형 좀만 앞으로 더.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오! 오! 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카롱tv 서인배 실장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로아티비의 일로아입니다.
네, 일로아티비의 일로아죠. 일로아.
<laughs> 일로아, 일로아, 일로아.
예. <laughs> 일로아.
오늘 다 보여줄게.
예, 오늘 일로아.
네.
이거 지금 보시면 저희가 오늘 형님께서, 일로아티비 형님께서 지팔공을 제공해 주셨고, 또 제가 에이 세븐을 또 협찬을 받아서 저희가 지금 막강한 한번 콜라보를 하려고 준비했습니다. 어떠신가요?
그 두 가지 다 솔직히 어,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어떤 게 좋아요, 어떤 게 나빠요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분명히 장단점은 두 가지 다 갖고 있긴 하다. 고기, 소, 그러니까 소비자가 선택하는 거는 소비자의 몫이다.
네, 두 차량의 스펙을 보시면 엔진 성능 면에서는 지팔공이 출력, 토크, 배기 다 앞섭니다. 이 앞서는 차량하고 이 두 차량을 비교한다는 건 조금 말이 안 되는데, 이 두 차량이 어쨌거나 쿠페형 세단이고 가격 면에서 비슷하기 때문에 비교를 하는 것입니다. 요 전제를 깔고 저희가 비교 동영상을 만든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감안을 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보시면서 하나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 세븐의 승차감은 조금 더 하드한 느낌이 있지만, 어, 그리고 이게 하이브리드의 모터가 조금씩 개연성이 있으면서 저속에서는 모터로 돌아가다가 엔진이 들어오는 그런 약간의 엔진 튕김 현상? 뭐 살짝 그런 느낌이 조금은 있습니다. 지금 지팔공 처음으로 시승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 승차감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전방 내비게이션, 이게 지금 가상 내비게이션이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 거고요. 경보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나오고요. 아주 깔끔하고, 이 차는 지금 삼 점 오 터보 풀옵션 차량입니다. 삼 점 오 풀옵션 차량을 지금 저희가 시승을 하고 있고요.
네, a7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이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a7은 정말 이 차가 실질적으로 한 이 년 전 이천십팔 년에 나온 차잖아요, 솔직히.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과 이 센터 fascia에 있는 공조장치나 여러가지 이런 디스플레이 기능이 아, 정말 나무랄 데 없이 대단합니다. 이쁘고요. 정말 이 버추얼 콕핏 이 계기판은 그러니까 다른 회사에서도 따라한다고 따라하지만 정말 아우디의 아이덴티티를 정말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예, 화면이 아닌가 싶고요. 이 디스플레이, 터치 디스플레이도 좋기는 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제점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저기 지문 자국이, 와, 지금 이게 여러 사람이 타는 시승차라서 그래서 관리가 좀 안 돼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저 터치 지문 자국이 좀, 아, 예, 저게 좀 아쉽긴 합니다.
되게 간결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우선 눈에 들어오는 게 two spoke steering wheel, 그 다음에 전자식 계기판, 인포테인먼트가 돼 있고, 크게 막 진짜 막 돌출이 돼 있어 가지고 뭐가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이 진짜 간결하게 돼 있어요. 디자인들이 심플하게 심플하게 곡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부 다가 하나의 일체감으로 지금 완벽하게 지금 다 돼 있다고 해도 지금 틀리지 않고, 운전석에 딱 탔을 때의 그 지금 여기 시트 보시면 버켓 시트처럼 옆에가 딱 내 몸을 딱 지탱해주는
드라이빙 모드, 스포츠 모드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스포츠 모드를 했더니 허리를 꽉 잡아주네요.
상당히 안정감이 있는 주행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a7 뒷자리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보시면 어우, 지금 시트 포지션이 원래 이 조수석은 좀 작게 해놨으니까 제가 저 운전석 뒷자리에 제가 운전석을 제 포지션에 맞춰놨기 때문에 저 운전석 뒷자리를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들어가는 게, 아우, 이거 이게 또 이게, 이게, 이게 있어가지고 넘어가는 게 이게 조금 불편해요, 이게. 네, 이렇게, 어우, 네. 자, 제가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앉아서 앞자리 포지션은 제가 편안한 자리로 맞춰놨고요. 지금 뒷자리에 그 포지션에 맞춰놓고 앉은 상태에서 주먹이 한 개가 꽉 차는 정도, 꽉 차는 정도로 들어가고요.
위에 제가 지금 앉은 자리에서 이게 지금 주먹이 이렇게는 안 세워져요. 안 세워지고 이렇게 뉘어서 들어가는 정도. 예, 뭐 이렇게 앉아서 지금 주행하는 거를 이렇게 보는 거는 불편하진 않아요. 장거리 갈 때도 불편하진 않는데 요런 것 때문에 조금 답답한 감이 있고요. 여기 턱이 이게 이제 너무 높아서 약간 요런 불편한 감이 있어서 이 가운데 자리에 앉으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건 조금 불편하고 딱 사 인용에 맞춰 놓은 것 같고 불편함은 없는데 조금 답답한 감은 있다. 요게 제 그 느낌입니다. 이 뒷자리 a7 뒷자리 정말 젊은 사람들 취향에는 맞는 차가 맞습니다. 다음은 g80 한번 뒷자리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뒷자리 g80 뒷자리 한번 타봤습니다. 와, 이건 뭐 뒷자리가 압승이네요. 압승이야 이건 뭐. 자, 지금 보시면 제 주먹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고요. 이렇게도 들어가고요. 어, 확실히 <laughs> 에이 세븐이랑 비교가 됩니다. 솔직히 이게 더 편하네요. 확실히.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시트 포지션을 저희가 이거, 이 차는 풀옵션이라서 앞으로 이게 쭉 뺄 수가 있어요. 예, 지금 제가 쫙 빼고 있거든요. 쫙 빼도 남아요. 예, 지금 이걸 지금 제가 뒤로 다시 넣어보면, 어, 어우, 이 legroom은 정말, 예, 현대차가 차량 이 공간 뽑는 거는 정말 잘 뽑는 것 같아요. 지금 이 포지션도 너무 편안하고요. 예, 솔직히 말하면은 뒷자리에 탄다 그러면 저는 이 차를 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편안하고, 이거는 지금 자리도, 예, 이 높이도 아까 그 에이 세븐이랑 보다도 덜 높은 것 같고, 이 뒷자리 공간도 정말 넓고 확실히 다르네요. 예, 뒷자리는 g80 압승입니다. 예, g80 압승. 네. 네, 일단 모드, 모드는 드라이빙 모드, 스포츠 모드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포츠 모드로 놓고, 네, 어우, 스포츠 모드를 했더니 허리를 꽉 잡아주네요. 자, 이 상황에서 이제 한번 제로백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에이 세븐이랑 g80이랑 테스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와, 끝내줍니다. 야, 에이 세븐이랑 g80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두 대 다 어떤 성능이 나오는지 저희 확인하고, 예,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제로백만 한번 일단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오! 오! <laughs> 오! <laughs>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런 상황이, 야. 자, 그러면 다시 마지막 재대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제가 에이 세븐을 탈 겁니다. 에이 세븐을 타서 지금 다이나믹 모드로 차량을 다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로 놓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놓고 그 다음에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아! 야, 밀리네요, 밀려.
어, 저는 두 가지 다 오늘 다 타봤는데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어, 저는 제 개취, 제 개취는 에이 세븐이 맞아요.
음, 음, 음. 아, 맞으세요?
근데 이제 가족과 함께 타기에는 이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이게 아무래도 패밀리 세단으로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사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개인적인 취향에서는 에이 세븐이 훨씬 좋아요.
네네.
혼자 타고 다니거나 이렇게 탈 때는 에이 세븐이 좋은데, 아마 이 정도 차량을 구입하시는 소비자라면 분명히 가족이 최소 세 명에서는 네 분이 계실 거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뭐 동승석부터 시작해서 이 열까지 가족한테 굉장히 friendly하게 나온 차는 에이 세븐보다 제네시스가 낫다.
네.
네, 성능 면에서도 뭐 두 가지 다 장단점이 있지만, 뭐 사 인 가족 기준에서 아빠인 입장에서 뭐 엄청 막 때려 밟고 다니거나 그러실 분들은 뭐 대한민국에 있죠.
<laughs> 그렇죠. 아, <laughs> 위험합니다.
예, 있죠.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서 실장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까. 이게 남자의 본능이라는 건 달려야 되거든.
<laughs>
달려야 돼. 두 가지 다 자신의 성격에 대한 기본적인 디엔에이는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어, 정말 오늘 좋은 비교 시연 테스트를 했거든요. 뭐, 과, 뭐 저희가 뭐 제로백도 한번 테스트 해보고 진짜 드라이빙 성능 이런 거 다 테스트 해봤는데 저희는 둘 다 너무 만족했습니다. 예, 정말 너무 좋게 나온 차 같고 가격대에서도 비슷하거든요. 에이 세븐이 조금 더 비싸지만 그래도 가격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 고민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럴 때는 제가 올린 영상, 그래서 어떻게 싸게 사는지 한번 보시고, 시승 영상은 저보다는 우리 일루아티비에서 시승 영상은 더 많이 잘 리뷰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시승 하신 거를 일루아티비에서 보시고 저한테 오셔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싸게 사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저희가 또 종종 이런 정말 좋은 테스트가 있으면 같이 콜라보해서 계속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끝으로 하신 말씀?
네, 오늘 정말 서실장님 덕분에 즐거운 비교 했고요.
아유, 네.
어, 이게 사실 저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많이 떨리네요. 어, 오늘 영상 두 가지 이제 아마 조금 같이 촬영을 했지만 다른 모습으로 아마 편집이 될 거예요. 앞서 서 실장님이 이야기한 대로 차량에 대한 구매는 마카롱tv, 리뷰는 일루아티비, 예, 이렇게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마카롱티비와 일루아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